전통의 뿌리 위에 핀 예술의 꽃, 송가인 모친 송순단 여사, 문화예술발전공로상 장한예술인가족상 수상. 깊은 뿌리를 지닌 전통예술의 혼이 오늘 하나의 꽃으로 만개했다. 세월을 견디며 이어져온 예술적 열정이 한 가정을 통해 세대를 넘어 찬란히 피어나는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진 것이다. 대한민국의 대표 트로트 가수 송가인의 어머니 송순단 여사가 이천이십오 문화예술발전공로상 시상식에서 장한예술인가족상을 수상하며 전통을 품은 가족의 위대한 여정을 세상에 알렸다. 단순한 수상이 아닌 문화와 혼, 그리고 세대 간의 연결이 살아 숨쉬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송 여사의 곁에는 그동안 자신들의 길에서 묵묵히 예술을 이어온 자녀들, 트로트 가수 송가인, 본명 조은심, 과 아쟁 연주자 조성재 씨가 함께 자리해 그 의미를 더욱 특별하게 했다. 두 남매는 이날만큼은 아티스트가 아니라 어머니의 자랑스러운 자식으로 돌아가 그녀의 손을 꼭 잡고 그 영광의 순간을 함께 맞이했다. 이 아름다운 풍경은 단지 하나의 시상식 풍경을 넘어 우리 사회 속 전통의 가치와 가정의 힘, 그리고 그것을 이끌어온 어머니의 위대함을 다시금 되새기게 했다. 이날의 수상은 단지 한 사람의 공로에 대한 찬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을 일상처럼 품고 살아온 이들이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쌓아올린 시간의 결실이었고, 대한민국 전통예술의 미래를 위한 따뜻한 응원이자 세상을 울리는 예술가족 위 이야기였다. 전라남도 진도의 조용한 바닷가 마을에서 시작된 작은 예술의 씨앗은 송순단 여사의 깊은 믿음과 한결같은 헌신 속에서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라났다. 그녀에게 예술은 특별한 기술이기 이전에 삶의 숨결이자 매일의 식사처럼 자연스러운 일상이었으며 자녀들에게 전해야 할 가장 값진 유산이었다. 송 여사는 단지 아이들을 기른 어머니가 아니라 전통의 숨결을 살려낸 조용한 예술인이자 온몸으로 예술을 품어온 가정의 뿌리였다. 그녀가 오늘 받은 상은 단순한 훈장이 아니다. 그 안에는 한 여인이 삶 전체를 바쳐 자식에게 그리고 세상에 예술을 심고 키운 시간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직접 수여한 상패를 두 손에 꼭 쥔 그녀의 모습은 누구보다도 조용하게 그러나 누구보다도 깊게 예술을 살아온 한 인생의 결실이었다. 그 손에 들린 꽃다발은 단지 축하의 상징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많은 날들 동안 흘린 눈물과 기다림, 자녀의 손을 잡고 진도에서 서울까지 걸어온 가슴 벅찬 여정의 상징이자 전통을 품고 살아낸 한 세대의 감동적인 기록이었다. 그날 송가인의 에스엔에스에는 평소보다 더 따뜻하고 벅찬 감정이 묻어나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이 조심스럽게 올라왔다. 오늘 어머니께서 이천이십오 문화예술발전공로상 장한예술인가족상을 받으셨어요. 라며 시작된 그녀의 글귀는 단순한 소식 전달을 넘어 자랑과 감동, 그리고 오랜 시간 곁에서 바라보며 느꼈던 존경심이 고스란히 담긴 고백이었다. 이렇게 뜻깊은 상을 받으시다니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늘 예술을 사랑하신 우리 엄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라는 말에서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벅찬 감정이 짧지만 강하게 독자의 마음을 울렸다. 함께 공개된 사진 속에서 송순단 여사는 말없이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상패를 들어 보이고 있었다. 그녀의 미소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 소박한 표정 속에 숨겨진 긴 세월의 노력과 견딤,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찬란한 보상의 순간이 뚜렷하게 느껴졌다. 눈빛은 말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고 그 속에는 어머니로서의 기쁨, 예술인으로서의 자부심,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 안에서 피워낸 오랜 열정이 고요하게 반짝이고 있었다. 진도의 한 가정에서 시작된 조용한 예술의 불씨가 마침내 전국적인 무대 위에서 찬란한 빛으로 인정받는 그 순간, 송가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단순한 축하를 넘어 전통과 가족, 그리고 사랑의 가치를 일깨우는 아름다운 기록이 되었다. 예술이 단순한 재능이 아닌 삶의 깊은 뿌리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가족이 있다면 바로 송순단 여사의 가족일 것이다. 그녀는 단지 트로트 스타 송가인의 어머니로만 알려져 있지 않다. 그녀는 또한 전통 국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쟁 연주자 조성재의 어머니이기도 하다. 두 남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전통을 지켜내고 시대와 호흡하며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진정한 예술가들인 것이다. 가인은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서 트로트의 현대화를 이끌며 대중과 전통을 연결해왔고, 성재는 무대 위에서 고요한 선율로 아쟁의 깊은 울림을 전해왔다. 다른 듯 닮은 두 길이지만 그 출발점엔 언제나 예술을 삶처럼 품어온 어머니의 숨결이 함께했다. 이날 시상식에서도 이들 남매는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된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 어머니의 수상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가족애가 물씬 풍기는 장면을 연출했다. 특히 송가인은 황금빛 드레스에 시스루 블라우스를 절묘하게 매치한 화려한 무대 의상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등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공연처럼 아름다웠고 우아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품은 자태는 마치 무대 위를 부드럽게 감싸는 햇살처럼 따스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은은하게 빛나는 새틴 소재와 풍성하게 퍼지는 실루엣은 그녀의 존재감을 극대화시키며 관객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그녀에게 머무르게 했다.
무대에서 울려 퍼진 것은 단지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가문의 역사이자 예술을 향한 사랑, 그리고 가족을 통해 이어지는 전통의 힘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단한 뿌리를 지닌 예술가 남매와 그들을 조용히 키워낸 어머니 송순단 여사가 있었다. 송가인의 에스엔에스가 공개되자마자 수많은 팬들의 마음에서 우러난 축하의 메시지들이 끊임없이 쏟아졌다. 댓글창은 마치 따뜻한 봄날의 햇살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말들로 가득 채워졌고, 스크롤을 내릴 때마다 울림 있는 문장들이 조용히 마음을 두드렸다. 어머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인님과 성재님이 서로에게 자랑인 가족이네요. 그 뿌리에서 나온 두 예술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어머니께서 예술을 향한 사랑을 자녀들에게 어떻게 전해주셨는지 느껴집니다. 이러한 한 줄, 한 줄은 단지 팬심에서 비롯된 말이 아니었다. 그것은 시간을 함께 걸어온 이들이 느끼는 깊은 공감과 한 가족이 세대에 걸쳐 전해온 예술에 대한 진심 어린 경외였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스타로서의 송가인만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 그들은 그녀를 키운 환경, 그 뿌리인 어머니의 인내와 사랑, 그리고 형제자매가 함께 만들어온 예술의 여정 전체에 감동하고 함께 눈물 흘릴 수 있었던 것이다. 이날 송순단 여사의 수상은 단순한 가족의 기쁨을 넘어 그동안 무대 뒤에서 조용히 예술을 지켜온 어른에 대한 깊은 존경과 전통이라는 이름 아래 이어져온 한민족의 문화적 디엔에이에 대한 찬사였다. 팬들의 메시지는 바로 그 감동의 물결이었고 세대를 잇는 예술 가족에게 보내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박수였다. 송순단 여사의 수상은 단지 한 개인의 영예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오히려 오랜 세월 외롭게 이어져온 전통예술의 맥을 지켜낸 한 사람의 조용한 투쟁이 세상에 인정받은 순간이다. 진도라는 지리적 고립과 여러 현실적 제약 속에서도 그녀는 한 번도 예술을 삶의 바깥으로 밀어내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예술을 품은 일상을 살아내며 무명의 순간마저 소중히 여기며 전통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기 위해 치열하게 버텨왔다. 그녀의 삶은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조명받지는 않았지만 그 어떤 공연보다 깊은 감동을 전해왔다. 마치 무대 뒤에서 조용히 밝히는 별처럼 늘 자녀들의 뒤편에서 든든한 등불이 되어주며 예술의 길이 때로 외롭고 고된 길일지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이끌었다. 그렇게 함께 걸어온 시간은 어느덧 공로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드러났고, 이는 단지 그녀 개인의 성취를 넘어 우리 모두가 다시금 전통의 가치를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다. 이제 송순단이라는 이름은 단지 송가인의 어머니, 조성재의 어머니가 아닌 전통예술의 미래를 밝히는 하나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이다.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정신. 바로 그 깊고 단단한 뿌리에서 새로운 꽃이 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그녀를 통해 확인하게 된다.
이천이십오 년 문화예술발전공로상 시상식은 단순히 공로를 기리는 자리를 넘어 우리의 뿌리와 미래가 맞닿는 지점을 다시금 마주하는 감동의 무대였다. 전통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오늘을 살아 숨쉬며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어떻게 예술로 피어나는지를 보여주는 뜻깊은 순간이었다. 그 중심에는 조명을 받지 않아도, 박수를 기대하지 않아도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온 단 한 사람, 송순단 여사가 있었다. 무대 위의 스포트라이트보다도 빛난 그녀의 삶은 예술이란 특정한 재능이나 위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증명해냈다. 그녀는 가르치기보다 보여주었고, 말하기보다 살아냈으며, 외치기보다 품어 안았다. 그렇게 이어온 긴 여정 끝에서 우리는 깨닫는다. 예술은 기술 이전의 태도이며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내는 것이라는 진리를. 송순단 여사의 걸음은 조용했지만 그 울림은 깊었다. 그녀가 남긴 발자국 하나하나는 예술의 뿌리가 어떻게 가족 속에서 단단해지고 세대를 넘어 꽃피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증거다. 오늘 그녀가 받은 상은 그저 개인의 영예가 아니라 예술과 사랑을 한 몸에 안고 살아온 한 사람의 인생에 바치는 시대의 존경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